지금 한 거는 빨간 거야?
와, 민교 고구마 캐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네.
얼굴 왜 이래? 토마토 먹어가지고 시꺼매네, 얼굴 빨가네. 고구마 캐는 거 보게. 잘 캐봐요. 와, 민교 고구마 얼마나 잘 캐는지 봐야겠다.
응. 두 개야.
으쌰. 어이구, 어이구.
이거 저기 하려면 뭐 엄청 크고 난리.
어이구. 야, 캤네. 우와, 뿌이. 캐니까 어때?
나 여기도
낫으로
<laughs>
<laughs> 어? 캐니까 어때?
더 있어요.
기분이 어때요? 우와, 왜 이렇게 큰 거?
그냥 빠졌어.
우와. 어?
여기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아, 민교가 호미로 살살살살 흙을 걷어내가지고 가능했던 거야. 할머니도 뿌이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나
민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네. 고구마 캐고 있어요.
고구마 캐는 거예요?
고구마를 찾고 있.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캐봐, 여기.
여기를 해보세요, 여기.
우와, 이게 엄청 큰 거 같아, 민교야.
그렇지. 조금 더 가까이 가까이.
와, 잘하네.
내가 할 건데.
이쪽. 그러니까 해, 이쪽 그 뒤에를 캐줘야지.
해봐, 해봐. 어휴, 잘 캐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야, 이걸로 이렇게 해야지.
할 거예요, 할 거.
<laughs> 알았어, 스스로 해봐.
가르쳐주네.
야, 민교. 엄청난 고구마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어? 얼굴 잠깐 잠깐 아빠 얼굴도 봐주고. 좋아?
네.
양평 오면 심심하다며.
네, 근데 고구마를 캘 수 있을지
이제 양평 가기 지겹다.
어.
<laughs>
<laughs>
아유, 못 살아.
아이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지겨운데
아이고.
네가 뭐가 지겨워, 너.
어떻게 왔어 그래?
야, 이 다음에는 얼마나 그게 저기 너 기억에 남을 줄 알아?
그렇지, 기억이 남겠지.
너 어린이 되면 이런 거 기억에 많이 남어.
그렇죠.
아유, 무서워 죽겠네.
고구마 캐보는 거.
와, 민규가 두 손으로 열심히 파요.
아, 너는 웃겨.
야, 민규 얼굴 한번 좀 보여줘, 가끔.
살살살살. 어우,
<laughs> 좋아? 야, 고구마 되게 잘 캔다, 민규. 원래 이렇게 잘 캤어요?
몰라요. 몰라요. 그냥 파는 거.
우와. 민규야.
고구마 나온다, 나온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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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좀 넓게 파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넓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몇 개 힘들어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살살살살 비켜줘.
우와, 진짜 크다. 제일 큰 거 같아, 오늘. 아니, 밑에를, 옆에를 덮어.
더 힘을 빼야 돼, 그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앉아서 언니 해.
아, 진짜. 그 힘들어서 저기 지겹다 말라고 하네.
와, 대박, 대박. 와.
아유, 웃겨.
민규, 우와.
아유, 나 양평 가는 거 지겹거든.
우와. 우와, 민규 봐봐. 어때? 기분이 어때, 지금? 대박 큰 거 나오려고 그러는데.
아, 진짜 이상해.
어?
홍당무 같아.
홍당무 같아?
<laughs> 홍당무 같아.
우와, 진짜 크다. 우와. 민규 기분 어때? 어때? 오늘 할아버지 아빠가 캔 거보다 제일 큰 거 민규 캘 것 같은데, 방금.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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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들어봐, 들어봐.
들어, 더, 어우.
우와.
아직 그게 아니라 이걸
끊어야 돼?
그게 또 있어, 옆에.
끊어야 돼. 옆에 또 있어.
확 두 손으로 잡아 빼봐. 됐어. 두 손으로 힘세게.
나왔대.
와, 됐어. 줄줄이 나오네.
민영이 힘들
얼마나
어머머, 어머,
뻗친 거야.
여기다 하나밖에 없어.
새끼도 들어와. 뿌이 한번. 우와, 어때, 어때?
하나밖에 없어.
이게 뭐야, 홍당무.
좋아?
뭐지?
와, 기분이 어때요?
뭐가 더 큰지 확인해 볼래, 이거랑.
확인해봐.
고구마, 고구마.
아빠가 캔 거랑. 어떤 건지 확인해보자.
응.
자, 확인해봐.
<laughs> 내가 조금 더 커.
우와, 민규 훨씬 크네.
싹 나온 거네.
내가 조금 더 커.
와. 마지막으로 오늘 양평에 와서 고구마 캔 느낌 어때요?
좋아요. 이것 봐요.
와.
줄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자, 민규가 7살인데 잘 캐네.
맞아, 이렇게 캐봐.
야,
민규야, 노래, 기분 좋으니까.
어?
맞아.
최강전사 미니 특공대.
캐봐, 이거.
미니스컨대 세상을 위해서 으로 인간만 장사 최강전사 미니 특공대
아유, 싹이 많이 번졌나 봐. 싹이 많이 번졌다고.
야, 민규가 아주 농사꾼이 다 됐네요.
빠바바바바 건드려.
자, 민규하고 할머니하고 여기 한번 마지막으로 봐주세요. 동영상 끝. 민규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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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한번 해줘.
네. 뿌이, 고구마.
뿌이, 할머니도 뿌이.
더 있어야 되나 봐, 얘가 더 커야 되나.
<laughs> 자, 정신이 없네요.
커야 돼. 지금 한 달은 더 커야 돼.
고구마 캐느라고 즐거워가지고.
10월달에 커야 돼. 10월 내 달 때
여기는 양평입니다.
진짜 저 마늘경대에서 캐면은 저 진짜 저 싹통 되겠네.
네, 양평. 와.
아유, 더 자라야지.
아,
지금은 안 자라.